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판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염라무도회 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그 무도회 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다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레어 요괴인 냐스테토 얘를 얻으려고 해요. 사실 제가 얘를 얻으려고 지금 며칠 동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지팡이 모으는 게 두 가지 색, 하늘색하고 파란색이 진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아이디가 문제인지 제가 하는 방법이 문제인지 모르겠는데요. 진짜 여러 가지로 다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그 요꼬돌이 그 티켓을 써서 다른 사람 것을 뺏어 올 수가 있잖아요. 이거를 해서 나머지 두 가지 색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벌써 한 우승만 120번 넘게 했고 플레이한 거는 벌써 한 700, 800번 이상은 했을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힘들게 했냐 하면은 웬만하면 남의 것을 뺏지 않고 혼자서 지팡이를 모으고 싶어서 열심히 했는데요. 지팡이가 안 나오다 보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남의 것을 뺏으려는 건 아니고요. 제가 방법을 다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면 제가 하늘색하고 파란색을 아직도 모으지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생각해낸 방법은 바로 팀킬이에요. 팀킬. 뭐냐면 제가 사실 이거 말고 다른 아이디도 또 갖고 있어요. 일본판 아이디를. 그 아이디로 몇 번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그 아이디에서는 파란색하고 하늘색을 진짜 금방 얻었어요. 그 아이디는 지금 키우는 것도 아니고 제가 잠깐 잠깐 조금씩 하는 건데도 <laughs> 거기서 파란색하고 하늘색을 얻어서 제가 여기는 빼앗기를 통해서 그 다른 사람 거를 뺏을 수는 없으니까 팀킬을 해서 저의 다른 아이디에 그 파란색과 하늘색 열쇠를 뺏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뺏기 위해서는 서로의 전투력이 비슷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렇게 눌러서 지금 일부러 약한 파티로 짰는데요. 3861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비슷하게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아이디도 이 3861하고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복해서 검색을 하다 보면은 저의 다른 아이디가 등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디에 있는 것을 제가 뺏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해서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뺏어야 될 것 같아 갖고 제가 다른 아이디로 일단 얻은 다음에 거기 있는 거를 지금 뺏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디 갔지? 자, 이렇게 검색, 이게 이제 새로 검색하는 버튼인데요. 이거를 누르다가 여기 보면은 데브리라고 보이시죠? 제가 이거 다른 아이디예요. 우선 지금 일부러 여기에 맞게 요괴들 레벨 낮은 거로 맞춰갖고 지금 전투력이 아마 비슷할 것 같은데 한번 데브리에 있는 하늘색 열사 지팡이를 뺏어 보도록 하죠.
자, 제가 종족도 미리 봐놨기 때문에 유리해요, 이건. 자, 승리! 이렇게 해서 데브리의 하늘색 지팡이를 <laughs> 제가 뺏었죠? 뺏었다기보다 팀킬이에요, 팀킬. 데브리. 자, 그리고 하늘색 말고도 파란색도 있는데 그것도 똑같이 뺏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아까 전에 우리가 뺏은 데브리 그 아이디인데요. 여기 실황에 이제 보면은 데브리의 양스테트 지팡이 하늘색이 위스퍼에게 뺏겼다 라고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던 하늘색 지팡이, 여기 데브리의 아이디에 있던 하늘색 지팡이는 사라지게 돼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뺏으면은 그 상대방의 지팡이는 없어지기 때문에 뺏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별로 좋지가 않아서 제가 남의 것을 함부로 뺏기는 뭐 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 아이디에 있는 지팡이를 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파란색도 한 가지 있잖아요. 이거를 마저 뺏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제가 우승도 4번밖에 안 하고 별로 안 했는데도 금방금방 얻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하늘색하고 파란색이 금방 나왔는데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위스퍼 그 아이디에서는 또 너무 안 나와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저 팀킬을 해서 뺏도록 하죠. 자, 다시 위스퍼 저의 원래 아이디로 돌아와서 빼앗기를 해서 그 데브리에 있는 지팡이를, 파란색 지팡이를 뺏도록 하죠. 자, 또 검색을 해보도록 하죠. 파란색은 아마 갖고 있는 사람이 조금 많아서 검색을 많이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조금 해보도록 하죠. 갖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 하더라도 아까 보신 것처럼 제가 뺏어버리면 그게 또 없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열심히 모은 사람들은 또 <laughs> 게임하다가 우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제가 스스로 다 모으려고 했는데요. 진짜 많이 해도 안 나와갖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다른 아이디에서도 안 나오나 하고 해보니까 거기서 나와서 <laughs> 거기 있는 걸 지금 뺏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제가 데브리를 이제 찾았어요. 얘를 찾기까지 진짜 오래 걸렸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번 아까 뺏었잖아요. 그렇게 뺏고 나면은 원래는 비슷한 점수대에 사람들이 검색이 되는데 그렇게 뺏고 나면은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 200점, 300점 정도 더 높은 사람이 검색이 되나 봐요. 그래서 제가 계속 비슷한 점수로 해놓고 찾으니까 안 됐는데 데브리를 제가 갖고 있는 파티보다 200, 300점 높게 설정을 하니까 겨우 찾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많이 이길수록 여기서 검색되는 상대방이 더 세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일단 겨우겨우 데브리를 찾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파란색 지팡이를 뺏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저는 2187점이잖아요. 근데 아마 데브리가 2300 몇 점인가 그렇게 설정을 하니까 나타났어요. 자, 그럼 해보도록 하죠. 이길 수 있으려나? 점수가 낮은데. 지금 보시면 2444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훨씬 높은 사람이 겨우 검색이 되더라고요. 자, 지금 파티는 일부러 제가, 데브리는 제 캐릭터니까 제가 파티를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성이 유리하게 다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마지막 한 개 남았던 파란색 지팡이도 <laughs> 팀킬을 통해서 우리가 얻었네요. 야, 진짜 힘들었습니다. 자, 8개의 지팡이를 드디어 다 모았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레어 요괴인 냐스테토를 얻을 수가 있어요. 지팡이 8개를 모으면 따로 우리가 누를 필요 없이 자동으로 바로 받게 되네요. 잘 해방해 주었다고 냐스, 얘는 야스 그러네요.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참 어렵겠네요. 근데 앞으로도 이제 아수라신 이런 요괴랑 각성 염라도 남았는데 이렇게 팀킬을 통해서 하면은 그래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피해를 주지 않고 얻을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그렇게 얻을 수 있을지 <laughs> 또 모르겠네요. 휴, 겨우 찾았네. 자, 그 다음에 누라리신은 이제 지팡이가 아니고 그 귀거, 아, 뭐더라? 아무튼 뭐 다른 물통처럼 생긴 거를 모아야 되는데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하도록 하고 우선은 냐스테토, 얘가 어떤 요괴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클리어를 하고 나면은 이제 여기 지팡이들을 다 쓰고 나서 지금 79개, 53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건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뭐 남들이 뺏어 가든 말든 이제 여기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자, 힘들었습니다, 정말. 자, 그러면은 냐스테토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얘는 S랭크. 냐스, 생긴 걸로 봐선 고양이 요괴네요. 냐스, 냐스. 얘 잠자고 있나? <laughs> 잠자고 있네. 아, 이게 승리 포즈인가 봐요. 승리 포즈. 자, 그리고 필살기는 지금은 볼 수가 없고요. 이따가 필살기 레벨을 올려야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얘는 그리고 아마 제가 요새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요괴워치 3 버스터즈 T라는 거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버스터즈 T라는 게 보물찾기예요. 트레저 헌터라는 건데 그 유적지, 유물들 이런 거를 열심히 찾는데 아마 거기 누 대륙에서 야스테토라는 이 요괴, 고양이 요괴가 등장을 하게 될 거예요. 저도 아직 요괴워치 3에선 만나보지 못했지만 조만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야스. 자, 이 필살기는 냐스테토 젤리펀치. 죽은 자의 영혼을 불러내서 적 전체를 두들겨 팬다 라고 되어 있네요. 공격하는 필살기인가 보죠? 근데 이거는 어떤 건지 좀 써봐야 알 것 같아요. <laughs> 얘는 레전드 요괴네요. 거기다가.
자, 그 다음에 소개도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에 써 있네요. 누 대륙에서 고대로부터 수호신으로서 숭배받아온 고양이 요괴. 뒤집어 쓰이면 모든 재난으로부터 몸을 지켜주고 상처와 병으로부터 건강한 몸이 된다. 아, 얘는 좋은 요괴네요. 얘가 우리한테 뭐 저주, 빙의 이런 거를 걸어주면은 우리를 지켜주는 그런 게 있나 보네요. 좋은 거네 그럼. 자, 그러면은 필살기도 궁금하니까 제가 레벨하고 필살기를 전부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하고 필살기 레벨을 전부 다 올렸는데요. 레벨을 올리니까 체력하고 공격력이 비슷하네요. 548, 610. 그러니까 얘는 공격하는 요괴인지 어떤 요괴인지 조금 애매한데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적 전체를 공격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공격하는 거겠죠? 자, 필살기 레벨 7, 필살기를 한번 써보죠. 야스, 뭔가 저주 같네. <laughs> 공격을 하긴 하네요. 자, 더 궁금하니까 우리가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3도 구렁이 스테이지에서 하잖아요. 근데 얘 필살기가 적 전체에 대한 필살기로 돼 있으니까 여기 바로 전 스테이지인 다시마군, 미역부리양, 그 다음에 미역군 이렇게 3명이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해볼게요. 적 전체에 대한 그런 필살기라고 하니까 3도 구렁이는 우리가 한 군데밖에 공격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세히 알 수 없으니까 여기서 하도록 하죠. 자, 지금 제 파티가 어차피 다 약해서 쟤네들이 안 죽을 거예요. 14. 아마 13 사이즈가 되면은 다 채워지는 것 같아요. 필살기 게이지는. 자, 그럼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야스. 그냥 뿌니들은 없애지 않고 적 전체를 공격하는 그런 필살기네요. 적 전체 공격. 딱히 뭐 그렇게 세지도 않네요. <laughs> 공격력이 높지가 않으니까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제 다른 아이디를 뺏어오기를 통해서 거기에 있던 지팡이들을 얻은 다음에 레어 요괴인 냐스테토를 얻는 것까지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나올 거예요. 여기 나오네요. 위스퍼가 데브리로부터 하늘색 지팡이를 뺏었다. <laughs> 위스퍼가 데브리로부터 파란색 지팡이를 뺏었다. 팀 킬이잖아요. 팀 킬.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모으긴 했는데요. 야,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다음에도 이제 그 아수라신도 남았는데 걔네들도 힘들면은 제가 다른 아이디도 동시에 플레이를 해서 거기에서 아이템을 모은 다음에 진행을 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아직도 이거를 안 하신 분들한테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저는 지금 우승을 100 몇 번 했잖아요. 근데 우승을 많이 할수록 그 요꼬돌이 빼앗기 티켓을 많이 얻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얻고 싶지 않고 스스로 지팡이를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우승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스테이지를 플레이를 할 수가 있잖아요. 플레이를 하다가 준결승까지 올라가고 지금 보면 결승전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결승전을 하지 마시고 여기서 포기를 하세요. 포기를 하면은 맨 처음부터 다시 1회전부터 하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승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적이 세지지도 않고 그 난이도, 스테이지 난이도도 쉬운 상태로 계속 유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은 차라리 이렇게 포기를 하면서 하시는 게 더 쉽습니다. 저는 다른 아이디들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